여기 그 어느 곳보다 열정이 넘치는 공간이 있습니다. 지난 1월부터 치러진 2022년 LH 상반기 공채에서 합격한 신입 직원이 교육을 받고 있는 현장인데요. 이번 신입사원 집합교육 현장을 가까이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LH 신입사원 집합교육은 LH 대전연수원에서 진행합니다. 한동안 중단되었던 집합교육이 재개된 만큼 방역수칙을 더욱 철저히 하고 있는데요. 주 2회 키트를 활용해 시행하고 있으며 공기살균기 설치, 당뇨 등 기저질환자 대상으로는 재택연수를 운영하는 등 철저한 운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4월 11일부터 5월 4일까지 약 한 달간 진행하는 이번 집합교육은 공직자로서 갖추어야 할 기본 자세와 업무 역량, 현장 학습 등 업무에서 활용 가능한 학습을 위주로 하여 123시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외 비즈니스 매너, 문제 해결 과정, 그룹 과제, 갈등 관리 등 실무에서 활용하기 좋은 내용들로 편성되었는데요. 모든 교육은 단순히 청중으로 머무르기보다 토론을 활성화하고 자발적 참여 학습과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는 것이 핵심으로 진행됐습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누구나 쉽게 문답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익명 메신저를 도입하기도 했습니다.
신입사원 교육이라 하면 담당자의 일방적인 입사교육을 생각했는데 오히려 저희가 더 많이 말하고 참여하는 교육이었습니다. 팀빌딩 활동을 통해 입사 동기들과 가까워지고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었고 익명 메신저를 활용해서 편하게 질문하고 정보를 공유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번 신입사원 집합교육을 담당하는 LH 담당자도 많은 변화를 느끼게 했다고 하는데요. LH가 노력하고 있는 소통의 힘이 이런 게 아닐까 생각되는데 LH 담당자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제가 공공기관 최초로 집합 대면 방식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LH 신입사원의 역할을 LH의 가드너로 저희가 한번 표현해 보았고요. 가드너를 육성하기 위해서 제가 연수 모든 과정, 공간기획까지 다 스토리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연수원 입소 전에 프리 사이버 과정을 저희가 개설했고요. 연수원 입소 후에는 신입사원 한 명 한 명이 청렴에 대한 생각을 행동으로 표현해서 립덤 영상으로 촬영하는 방식으로 청렴의식을 내재화하였습니다. MZ세대에 익숙한 디지털 방식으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입소 전 노트북과 태블릿을 모두 지급해서 모든 교환을 디지털화 시켰고요. 또한 교육 소통 툴인 클래스룸을 도입해서 끊임없이 신입사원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교육 운영진은 2022년 LH의 미래를 이끌어갈 신입사원들의 육성을 위해서 남은 시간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신입사원 여러분, 화이팅!
연수생은 물론 교육을 진행하는 사내 강사요원 또한 열정을 갖게 되는 집합교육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집합교육을 통해 신입사원들은 어떤 목표를 이루고자 할까요?
이번 신입사원 연수를 통해 제가 알고 있던 것보다 우리 공사의 업무가 훨씬 다양하고 중요성도 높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LH의 일원으로서 국민분들이 체감하실 수 있도록 우리 공사 본연의 업무인 주거복지 개선과 주거환경 개선 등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설렘과 기대가 가득한 신입사원 집합교육 현장을 살펴보았습니다. 연수원 교육을 마친 신입사원들의 역할과 행보를 많은 기대와 함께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